민백초 친구들, 오늘 놀이터에서 만난 이웃에서는요, 놀이터에서 이웃들과 함께했던 경험도 이야기해보고, 놀이터에서 만난 이웃을 마인드맵으로도 그려보고, 놀이터에서 서로 마음 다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어떤 일들을 지켜야 되는지에 대해서도 이야기해보았어요. 마지막으로 선생님이 정리 퀴즈를 한번 준비해봤어요. 함께 풀어볼까요? 빈칸에 알맞은 말이 무엇인지 생각해보세요. 일 번. 놀이터에서는 우리 주변의 다양한 무엇들을 만날 수 있나요? 어렵다고요? 어려워하는 친구들을 위해서 선생님이 초성 힌트를 가지고 와봤어요. 빈칸에 들어갈 말은 이응, 이응이에요. 그렇죠. 바로 이웃들을 만날 수 있다는 거겠죠? 놀이터에서는 우리 주변의 다양한 이웃들을 만날 수 있어요. 이 번입니다. 놀이터에서 놀이기구를 이용할 때에는 차례차례 무엇을 지켜야 할까요? 이번에도 어려워하는 친구들을 위해서 초성 힌트 나갑니다. 그렇죠? 차례차례 질서를 지켜야 하겠죠? 좋아요. 다들 열심히 공부한 것 같아서 선생님이 뿌듯합니다. 다음 시간에도 재미있는 공부로 만나요. 안녕.